네, 2021년 9월 고1 모의고사 25번입니다. 도표 문제인데요. 도표를 먼저 이제 좀 보셔야겠죠? 자, 일단 보시면, 네. 자, consumers level입니다. 소비자의 수준인데 신뢰 수준이에요. 수준이고요. 네, 소비자의 신뢰 수준. 근데 뭐에 따른? 네, 정보의 source, 출처에 따른 소비자의 신뢰 수준. 하얀색이 이제 신뢰하는 거고요. 네. 진한 색깔이 distrust, 신뢰하지 않는 걸 나타내죠. 네. 자, 보시면, 자, 리뷰니까요. 리뷰. 네, 뭐 상품평 같은 게 될 것 같네요. 다른 사용자나 이제 고객들로부터의 어떤 상품평을 주로 신뢰한다. 네, 아니면 그 회사나 네, 브랜드를 주로 신뢰한다. 또는 TV 광고를 보고 주로 신뢰한다. 마지막으로 자, 인플루언서. 네, 아시죠? 네, 뭐 SNS에서 이제 유명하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올리는 걸 보고 이제 신뢰를 한다. 이렇게 이제 남아 있습니다. 됐죠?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끊어가 봅시다. 자, 보시면, 자, 위 그래프는 이 above가 이제 위죠, 그죠? 위 그래프는 보여줍니다. 네, 소비자의 신뢰 수준을 보여주죠. 자, 어디에서의 신뢰 수준이냐면 in 자, 이 네 가지 다른, 아이고, 네 가지 다른 유형의 정보 출처에 있어서 소비자의 신뢰 수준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based on 하면 뭐뭐에 기반하여. 자, 뭐에 기반하여? 네. survey가 이제 설문조사죠. 네. 2020년 자, 미국의 성인에 대한 설문조사에 기반해서 소비자 신뢰 수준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됐고요. 자, 이렇게 끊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이렇게 이렇게. 네. 자, 대략 이제 절반이죠. 절반. 미국 성인의 절반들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say. 자, 뭐라고 말하냐면, 자, 그들이 네, 정보를 이제 신뢰한다고요. 정보를 신뢰. 근데 그 정보가 어디냐면, 네, 그들이 이제 받는 정보죠. 네. 리뷰입니다. 리뷰, 상품평이 될 것 같아요. 네. 다른 이제 사용자나 고객으로부터의 상품평으로부터 받는 정보를 신뢰한다. 근데 절반이 그렇게 한대요, 여러분들. 절반. 네. 리뷰 여기 있죠? 네, 대략 절반 정도가 이제 신뢰를 한다. 맞네요, 그죠? 딱 절반은 아니지만 about 대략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맞다고 봐야겠죠. 그죠? 자, 이제 내려가 볼게요. 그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내려가 볼게요. 자, 됐고. 자, 이것은 뭐뭐 이상이다. 네, 2배 이상이었습니다. 네, those 하면요, 이제 뭐뭐 하는 사람들. 네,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사람들의 2배 이상이었다. 네, 말하는 사람들. 네, who distrust. 네, distrust는 신뢰하지 않는 거죠. 네, 불신이라고 밑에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타 고객이나 사용자로부터의 상품평을 불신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2배 이상이었다. 2배가 넘었다는 거죠. 49인데 distrust는 21이니까 2배가 넘어가네요. 그죠? 2배가. 됐죠? 네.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또 가볼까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여기 이제 between에서 괄호를 열으셔가지고요. 여기서 괄호를 닫고, 자, among에서 한번 끊어가시면, 네, the smallest gap이 이제 주어, 네, 저기에 나와 있는 is가 비동사가 되겠네요. 그죠? 네. 단수라서, 갭이 단수라서, 네, 단수 역시 is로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smallest니까 가장 작은 갭은, 네, 가장 작은 차이는 뭐와 뭐 사이에, 네, 신뢰 수준에서 또는 신뢰나 불신의 수준에서 가장 작은 차이. 네, among은 뭐뭐 가운데에서 이런 뜻이죠. 네 가지 각기 다른, 네, 이런 정보 출처가 있어요. 근데 이 갭이 가장 작은 거. 갭이 가장 작은 거는 한눈에 봐도 여기가 가장 작죠. 네, Companies or Brands가 7 차이밖에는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Companies or Brands 그래프에서 보여진다. 네, 맞는 표현이네요, 역시. 그죠? 네, 보여진다. 네, 갭이 단수라서 네, is로 받았다는 것과 네, 보여진다는 것이 수동태라는 점. 네, 문법적으로는 뭐 도표 지문이라서요. 뭐 그렇게 문법적으로는 크게 볼 건 없겠습니다. 내용만 잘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기 보시면 이제 한 줄 해석에 요렇게 됐다는 거니까 네, 얘가 틀렸다는 거겠죠. 얘가 틀렸다는 이게 정답이었겠네요. 그죠? 자, 됐죠? 자, 문법적으로도 좀 뭔가 볼 게 있는 것 같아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그죠? 자, 더 적은, 근데 이게 잘못됐다는 거죠. 자, 뭐보다 1/5, 그러니까 분수 표현이죠. 5분의 1이 될 것 같습니다. 5분의 1보다 더 적은 성인이 말합니다. 자, 뭐라고 말하냐면, 네, 그들은 정보를 신뢰한다고. 그러니까 이제 TV 광고가 되겠죠. TV 광고에 대한 신뢰, TV 광고에 대한 신뢰는 5분의 1보다 더 적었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리고 이 표현은 우리가 좀 중요하게 좀 보도록 할게요. Outweigh가 이제 능가하다입니다. 능가하다. 뭔가를 초과 넘어서는 거죠. 초과하는데 일단 해석을 한번 하고요.
네, 이 share를 이제 보통 점유율이나 이럴 때 쓰는 표현인데 뭔가를 차지한 수치를 말해요. 차지한 수치. 그죠? 네. 그 수치에 해당하는 사람들을 나타내기도 해서 who라고 했겠죠. Who. 그죠? 네. 불신하는. 그죠? 네. 그러한 정보, such information은 이제 그러한 이런 뜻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되셨죠, 여러분? 자, 그러면은 이제 TV 광고를 보시면 돼요. TV 광고. TV 광고를 보시면, 네, 어디 있습니까? TV 광고를 보시면 이제 그 신뢰하는 것이 5분의 1보다 더 적어야 합니다. 네. 미국 성인의 그 5분의 1 이하가 이제 신뢰를 한다. 그죠? 신뢰를 한다. 근데 자, 여기서 벌써 이제 틀렸죠. 네, 5분의 1이면은 20%인데요. 그것보다는 넘어섰죠. 20%는 넘어섰죠. 그죠? 넘어섰으니까, 네. 요거는 틀린 표현입니다. 네, fewer이니까 요거 more로 바꿔야겠네요. 네, more로, 그죠? 대문자로 써볼까요? 이렇게 되겠죠. 다시 한번, 네. 자, 5분의 1이면 20%인데 그것보다는 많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은 이제 틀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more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부분은 말이죠. 근데 보시면 불신의 수치가 이제 더 크잖아요. 그죠? 그래서 불신이 얘를 능가했고, 네, 이 신뢰는 이 불신의 수치에 의해 능가되어진 거죠. 그죠? 그래서 요거 ED로 표현한 겁니다. ED로. 그죠? 불신의 수치가 신뢰의 수치를 능가했고, 네, 신뢰의 수치는 능가되어진 거죠. 얘에 의해서 말이죠. 의해서. 그래서 ED로 표현하고 있다는 겁니다. 결론은 뭐겠어요, 여러분들? 요거 outweigh의 형태를 잘 보자는 거겠죠? 네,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요게는 좀 봐둘 만한 그런 부분이었어요. 그죠? 잘 숙지해 보시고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문장. 자, 단지 15%만이 말합니다. 자, 뭐라고 말하냐면, 네, 그들이 신뢰한다고. 네. 어떤 정보를 신뢰해요? 네, 인플루언서에 의해 제공되는 정보를 신뢰한다고 말합니다. 반면, 자, 3 times니까 3배죠? More니까 더 많은 거죠? 3배 이상이. 자, 뭐만큼의? 미국 성인의 3배 이상이. 그죠? 그죠? 성인들이, 아이고, 잘못 꺼냈네요.
자, 3배 이상의 더 많은 수치 이제 말합니다. 자, 뭐라고 말하냐면 그들이 이제 불신한다고. 똑같은 출처의 정보를 이제 불신한다고 이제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인플루언서 쪽을 보면 되겠죠. 15%만이 신뢰한다고 하네요. 자, 보시면 인플루언서는 네, 15%만이 신뢰합니다. 맞는 표현이고요. 네, 그 성인만큼의 그 많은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뭐라고 말하는 성인입니까? 불신한다고, 그죠? 불신한다고. 자, 이 성인은 네, 3배가 넘어갑니다. 15인데요. 네, 곱하기 5 하면 45밖에 안 되니까 불신이 3배를 넘어가죠. 불신이 3배를. 자, 이해가십니까? 되는데 뭐 여기도 굳이 한번 보자면 여러분 이거 아시죠? 네, 배수사가 나왔어요. 3 times 네, as 원급. 네, 원급이 나와야 합니다. 원급. 그래서 요 부분, 뭐뭐의 3배만큼 이상 이렇게 되겠죠? 성인의 3배만큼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이걸 as more로 하지 않도록 자, 여러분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원급이 나오셔야 돼요. 원급. 네, more 안 됩니다. 여기는. 반대로 여기는 이제 비교급 than이니까 여기는 오히려 원급이어야 하겠고요. 그죠? 뭐뭐인 반면이니까 while 뭐 이런 정도로 해서 네. 사실은 뭐 내용 위주로 많이 보고 네. 어떤 걸 말하는 지문이었다 정도를 잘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